6.25 때 양손을 묶고 머리에 탄피를 날리고 지금 49가 지금 묻혀있다 합니다. 일본에 발견을 했다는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발견될 거라고 합니다. 일가족이 몰살된 경우도 있답니다. 그 당시 북한의 김정일한테 완장찬 사람들이라 합니다. 그래도 그 당시에 우리 군이라든지 경찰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간첩이라고 빨갱이라고 죽이는 거는 국가에서 배상을 해야 됩니다. 지금도 보세요. 빨갱이 간첩이 대한민국에 25만 명이나 있는데 잡아낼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 20대에서 40대 초반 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분의 지금 발굴을 해보니까 49가 현재 나왔다 합니다. 앞으로 얼마 나올지 모른다 합니다. 그 당시에 충청도, 경기도 이런 쪽에서 많이 북한하고 소통하다가 그렇게 되었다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인간이라는 사람인데 그렇게 해서 암매장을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죽여서 끈이 뭉키 있고 시체를 보니까 끈도 뭉키 있고 눈알도 빠진 사람이 있고 아무리 간첩이라도 그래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군인들과 경찰들을 오직 했으면 그래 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인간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가가 배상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번에도 지금 6.25가 제2 6.25가 오면은 우리나라 더 이상 이런 행동이 안 되겠습니까? 서로 죽이고 우리 한국 사람끼리 서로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경우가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25만 명, 이 대한민국의 국민 중에 25만 명 간첩들은 빨간 안장 차고 다닐 건데 결국은 이 사람 저 사람 다 죽일 건데 두 번 다시 우리가 6.25를 면하려면은 전 국민이 지금 니 잘났네 내 잘났네 할 게 아니고 힘을 합쳐야 됩니다. 전쟁이 나서 죽고 나서 그때 정신 차릴 겁니까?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은 전쟁의 위험에 노출돼가 있습니다. 미국이 있고 일본이 있지만은 핵미사일 3분이면은 서울 불바다가 됩니다. 그것뿐입니까? 2025년에는 백두산이 화산이 발생됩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서로 싸우고 찌집볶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할 지금 정신이 아니라 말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정신 안 차리면 다 죽는다는 겁니다. 죽어도 좋으면은 그렇게 하세요.